남는 거고 이 다음에 내 아이들한테 이렇게 시작됐다.
와. 아, 결혼까지 <laughs> 어린 마음에.
이렇게. 아 그러니까 정말 그렇게 꿈꿨어요.
예.
계획대로 다 해가지고 이제 Y자 나무에서 거기서 다 사람들 막 사진 찍고 그러니까 그래서 세워놓고선 이제 이게 타이머 맞춰놓고선 네.
예. 뽀뽀까지. 타이머 맞추고.
하나 둘 셋 하고 이제 다가가는데 이 친구가 이게 여자들은 감이 식센스가 있잖아요.
예, 그래야죠.
맞아, 있어요.
그러니까 내가 그걸 느꼈나 봐요. 그 나를 확 밀었는데 확 밀었어요, 나를.
밀었다고? <laughs>
<laughs> 소머즈처럼.
있는 힘껏 밀었어.
자기를 좋아해서 그 계획을 세우고 정말 순수한 의미로 그랬는데 왜 그래 이렇게 하면 되지 나를 왜 확 밀어요. 그래서
그래갖고.
대동댕이.
거기가 이제 나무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오래된 나무라 이렇게 있고 약간 비탈이 져 있고 이렇게 나무 그 뿌리가 오랜 나무들은 이렇게 뿌리가 튀어나와 있잖아요.
튀어나와 있지, 땅에. <laughs>
내가 밀리면서 넘어지면서 그 뿌리에 머리를 기절을 진짜 해가지고 한 2분을. 근데 이제 사람들 소리가 들리면서 깨요.
아, 웅성웅성.
그치.
웅성웅성. 어머, 죽었나 봐.
저 근데 뭐야?
막 이렇게.
잘 몰라.
뭐 괜찮아? 피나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사람들이 막 웅성웅성 몰려들고 이 친구는 나를 괜찮냐고 막 깨우고 그러는데 눈을 <laughs> 뜰 수가 없어.
들 수가 없지. 들 수가 없지.
창피해서, 창피해서.
너무 창피해서 미치겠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친구가 괜찮아, 성아 괜찮아 그러는데 너 괜찮아 가만히 있어.
가만히 있어.
괜찮아 가만히 있어.
가만히 있어.
<laughs> 계속 괜찮아, 가만히
조용히 해.
근데
복가슬로, 복가슬로.
있어.
속에서 그러면 안 되는데 그 20살 때고 이제 처음 여자한테 어떻게 보면 상처를 받은 거잖아요. 예.
아하.
맞은 거죠.
여자한테 그렇지.
<laughs> 예, 예. 그러니까 어떤
여자가 나무 뿌리로 휘두르는 거나 마찬가지죠.
그때는 그랬어요. 아, 나 맞았다. <laughs>
맞았다.
얘한테.
어렸으니까. 그리고 여자 형제가 없으니까 여자에 대해서 잘 몰랐어요. 너무 자존심이 상한 거예요. 그래서 나는 이렇게 준비했는데 너는 어떻게 나한테 나를 밀어서 나무 밑둥에 사람들 다 모이게 너 피만 안 났지 나를 이렇게 타박상을 줄 수, 어떻게 계획을 이렇게 무너뜨릴 수 있니?
그럴 수 있니?
이런 의미를 다 담아서 집에까지 데려다 준 다음에, 그래도 집에까지 데려다 준 다음에
뭐라 그랬어?
안녕 그랬어요 제가.
안녕.
아하.
<laughs> 그렇지.
그랬더니 그게 무슨 의미냐요. 자기도 느끼니까 정말 착했죠.
20살의 박수홍은 정말 순수하거든요.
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내가 이제 이상형을 얘기하면 그 친구 닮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.
아, 어떤 외모셨어요?
단발머리에 작고 하얗고 눈이 약간 처지고.
혹시 아스파라거스만 줘서 보낼 분은 아니잖아요. 뭘 준비를 하셨다고요?
예, 예. 예, 저 일단은 이거 뭐 작업용은 아니고요.
네.
그냥 자기 앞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, 특히 여자일 수도 있고 남자일 수도 있는데 그분들 되게 손 같은 거 필요한 경우 많잖아요. 아주 간단히 배울 수 있는 손 마사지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
손 마사지. 네.
예, 예.
어떻게 합니까?
예, 그러면은
박수홍 씨가 해주실 거예요? 박수홍 씨가 직접 해주세요.
조교해 주시죠. 박수홍 씨 해드릴까요?
네.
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손 위로 내려가는 신경 주위를 마사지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간단합니다. 신경은 이런 주행 경로를 따라 내려오기 때문에 이 주행 경로를 따라서 지긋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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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.
오, 오, 힘줄이, 예, 예, 예.
이런 식으로 하고 특히 이쪽 아래쪽으로 내려올수록 좀 찌릿하면서 아주 시원한 느낌이 들어갑니다.
아.
요 하나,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첫 번째와 두 번째 손가락 사이에 있는 근육, 이 근육을 마사지 해주는 게 중요한데요.
아이고.
이거 누르면 상당히 아픕니다.
예, 아, 예, 예.
예, 여기를 마사지하게 해주게 되면은 이게 우리 몸에서 엔돌핀이라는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상대방에 대한 호감이 더 증가하게 되고요.
아.
특히 뭐 소화 안 되거나 여기저기 아프거나 두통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 마사지 자체로 <laughs> 왜 엔돌핀이 많이 분비되면서 우리 근육 자체가 이완되니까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
아.
그러니까 꼭 자기 주위에 꼭 자기가 사랑하거나 아끼는 분이 있다고 하면은 반드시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하면서 그 서로가 많이 만지다 보면 또 감정도 초하고 또 좋은 인연도 만들 수 있잖아요.
아. 예, 예.
이렇게 박수홍 씨 어떤 순수했던 첫사랑 얘기를 들어봤는데 정말 좀 첫사랑은 첫사랑이다.
네.
또 박수홍 씨의 관련 기사를 보면 여자 얘기가 반이에요. 그만큼 워낙 나이가 있고 매력 있는 남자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여자와의 어떤 스캔들이랄까? 이런 게 너무 없어서 좀 놔줘야 되는데 윤정수 씨는 여자랑 기사 나신 적...
오히려 좀 한 번 정도 있어주면 어떨까? 그러니까. 저는 여자랑 기사나는 게 많이 없습니다. 그냥 누구 사귀었다 말았다 사귀었다 말았다.
네. 네.
예, 사귀었다 말았다가 많았죠.
그 저만 해도 자꾸 이제 주변에서 막 그 남는 분들 지상렬 씨, 뭐 캠 백이성 씨, 윤정수 씨 자꾸 엮더라고요.
아유, 아유, 어떡하니, 아유. 야, 나는 아니잖아.
이제 윤정수 씨까지 대열에 이제 갈 때가 됐어요, 제가.
내가 안쓰러워하잖아.
그래서 청춘일보를 준비를 해봤습니다.
예.
자, 박수홍 씨 관련 기사예요. 박수홍, 여자 볼 땐 가슴보다 뒤태. <laughs> 이게 헤드라인이네요.
아유, 아유.
그리고 박수홍 고도심은 내 이상형, 그리고 폭탄 발언, 밤에는 요부가 되는 여자가 이상형이다.
오.
등등등등 이렇게 관련 기사가 헤드라인이 다 여자 관련으로 뜰 만큼 하다못해 고두심은 내 이상형마저도 헤드라인이 뜰 만큼 좀 아무래도 시청자분들이 이제 좀 박수홍 씨가 좋은 여자를 좀 만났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서 예, 얘기를
네. 그 박수홍 씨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지금 제가 알기로 박수홍 씨는 결혼을 안 하시는 거예요.
네.
그렇죠?
그치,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시는 거잖아요.
네.
저희 다 안 하는 사람들이잖아요.
네, 안 하는. 전 못하는 거라니까요.
울지 말고 울지 말고 <laughs> 울지 말고.
아, 이것도 싫어 이제.
<laughs>
아, 근데 하긴 해야 한다고 생각 안 합니까?
아, 결혼은요.
예.
사람이 살다가, 저는 이게 진지하게 얘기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살다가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적대요. 예상외로. 내가 부모를 선택해서 태어날 수도 없는 거고요.
네.
예.
내가 무슨 건강이나 죽을 때를 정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. 근데 유일하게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인생에서 큰 게 직업하고 배우자래요. 예, 그래서 아, 그 신중할수록 더 좋은 것 같고요.
배우자.
그 어느 선배가 그러더라고요. 그 내가 누구라고 얘기하면 그분이 결혼 생활 행복하게 하고 있는데 미안해서. 근데 그분이 진심으로 그러더라고요, 저한테.
네,
송아, 너 자꾸만 결혼 얘기 물어보는데 결혼 얘기 물어보는 네가 어떻게 보이냐면 내 입장에선 네가 결혼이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야. 확신이 없는 거야. 결혼을 하고 싶을 때는 부모가 뭐 친구들이 뭐 아무것도 안 보이고 내가 어느 순간 결혼식장에 들어가 있어야 돼. 그러더라고요. 그 대신 그러더라고요. 송아, 내가 살아보니까 결혼하고 죽으면 더딜수록 좋더라.
<laughs> 결혼하고 죽으면 더딜수록 좋다.
결혼하고 아, 결혼식장하고
나는 그 말이 너무 내
야, 예.
장례식장 있잖아.
가슴속을 지금도 네.
예.